안녕하세요. 바다새 김혜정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푸른 바닷가 홀로 나는 새야 새야 이것을 일어나 하얀 바다 새야 없는 소리로 홀로 우는 새야 새야 기짝을 일어나 하얀 바다 새야 모두 다 가고 없는데 바다도 잠이 드는데 새는 왜 날개 있다며 저렇게 날아만 다닐까. 새야 해지고 어두운데 새야 어디로 떠나갈까. 새야 달마저 키우는데 새야 아픈 맘 하나 푸른 바닷가 홀로 나는 새야 새야 이것을 일어나 하얀 바다 새야 없는 소리로 홀로 우는 새야 새야 기짝을 일어나 하얀 바다 새야. Yeah. 모두 다 가고 없는데 바다도 잠이 드는데 새는 왜 날개 있다며 저렇게 날아만 다닐까. 새야 해지고 어두운데 새야 어디로 떠나갈까. 새야 달마저 키우는데 새야 아픈 맘 하나. 아, 아, 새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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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야 뚜루루루루 뚜루루루 새야.
어, 감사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또 커다란 박수로 맞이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laughs> 예, 부산에서 이 청평역, 청춘역까지 달려온 바다새 김혜정입니다. 너무너무 오래간만에 이렇게 무대 위에서 노래를 부르니까 진짜 숨통이 터지는 것 같아요. 여러분 너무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역시 가수는 이렇게 무대 위에서 노래할 때가 가장 행복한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고 오늘 또 이렇게 뜻깊은 자리에 어, 초대되어서 너무너무 기분이 좋고요. 예, 우리 또 가평 구민 여러분들을 위시하여 관계된 모든 분들 다시 한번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어, 저는 이 또 강변가요제에서 바다새는 노래로 여러분들한테 오랫동안 이렇게 사랑을 받고 있는데 부산에서 오면서 많은 생각들이 스쳐왔습니다. 제가 강변가요제가 그 열렸던 곳이 바로 또 남이섬이거든요. 그렇게 또 멀지 않은 곳인데 어, 오래간만에 이곳으로 오면서 그때 바다새라는 노래가 여러분들 여름에 탄생됐잖아요. 그래서 한창 바다새 활동할 때 이 주변에서 많이 또 공연을 했던 그런 기억들도 떠올랐고요. 진짜 말 그대로 청춘으로 돌아가서 아 진짜 살아있는 동안은 청춘을 만끽하면서 노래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다시 또 하게 되었습니다. <laughs> 어, 그리고 오늘은 또 육이오 전쟁 칠십이 주년인데 어, 우리 참전 유공자들의 희생과 그런 용기가 없었다면 제가 또 이 자리에 있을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을 하면서 이번에 전해드릴 노래는 여러분들 바다새 노래 중에서 또 아실런지 잘 모르겠는데요. 제가 그래도 노래방에 히트곡이 두 곡이 있거든요. 예, 바다새라는 노래 말고 지금 전해드릴 이 노래 어, 우리 그분들을 위해서 또 사랑하는 마음을 가득 담아서 기리는 마음도 담고 여러분들과 이 또 다가오는 여름밤의 정취를 느끼면서 바다새 노래 중에서 사랑하고 있어요 전해드리겠습니다. 루루루루 루루루 루루루루 음. 사랑하고 있어요. 당신 눈물까지도 그런 모습 싫어요. 사랑하고 있어요. 외롭지도 않아요. 당신 미소만 보면 이렇게 있어요. 가만히 내 곁에 있어요.
생각하면 할수록 가깝고도 먼 얼굴 너의 사랑 영원히 간직하리라. 미워할 수 없어요. 당신 미소만 보면 그런 모습 싫어요. 가만히 내 곁에 있어요. 슬프지도 않아요. 홀로 긴 밤 지새도 아픈 가슴 달래며 그대의 모습을 그려요. 생각하면 할수록 가깝고도 먼 얼굴 너의 사랑 영원히 간직하리라. 떠나버린 그대를 미워하지 않아요. 초라해진 내 모습 그대 이제는 잊었죠. 그대 이제는 잊었죠. 사랑해요. 고맙습니다, 여러분. 이 노래 혹시 아세요?
아, 예, 이 노래도 바로 바다새의 노래입니다. 바다새가 원래 강변가요제 출전할 당시에는 삼 인조였었는데요. 어, 우리 양날개 쪽에 계셨던 우리 남자 오빠분들 중에 한 분은 또 이민을 가셨고요. 또 우리 또 뒤에 들어오신 김성기, 아까 군수님이랑 또 성함이 똑같은데요. 김성기 오빠 같은 경우는 또 솔로 앨범을 내시고 지금 또 열심히 또 왕성하게 활동을 하고 계십니다. 저는 또 개인적으로 활동을 하고 있고 부산에서 주로 또 노래를 부르고 있는데 요즘은 또 인터넷 티비가 많이 발달했잖아요, 여러분들. 예, 개인 방송도 열심히 또 하고 있습니다. 근데 역시 진짜, 어, 무대에 서 있으니까 친정에 온 듯한 그런 기분이 들고 역시 노래하는 사람은 노래할 때 가장 행복하구나 그런 생각을 하게 됐고요. 오늘 원래 저 팬 여러분들이 오셔가지고 저쪽 편에 저도 플랜카드 달아주기로 했는데 아직까지 도착을 못했습니다. 차가 많이 막힌다 그래가지고. <laughs> 나만 없냐? <laughs> 고맙습니다, 여러분. 어, 확실히, 어, 하지가 지나고 그러니까 예, 밤이 많이 길어진 것 같고 여러분들의 이렇게 또 멋진 모습 보면서 노래 부를 수 있으니까 너무너무 행복한 것 같고요. 이번엔 다 같이 부를 수 있는 노래 나는 행복한 사람 준비했습니다. 여러분 함께 불러주세요. 그대 사랑하는 나 행복한 사람 잊혀질 때 잊혀진대도 그대 사랑받는 날 행복한 사람 떠나갈 때 떠나간대도 어두운 창가에 앉아 창밖을 보다가 그대를 생각해보면 나는 정말 행복한 사람. 예, 이 세상에 그 누가 부러울까요? 나는 지금 행복하니까. 뚜루루루. 자, 여러분.
나는 정말 지금 너무 행복하다 하시는 분들만 우리 다 같이 소리 질러! 어두운 창가에 앉아 창밖을 보다가 그대를 생각해보면 다시요 나는 정말 행복한 사람. Oh, yeah. 이 세상에 그 누가 부러울까요? 나는 지금 행복하니까. 르르르르. 이 세상에 그 누가 부러울까요? 나는 지금 행복하니까. 르르르르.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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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예! 감사합니다. 어, 세상에 너무 오래간만에 저렇게 또 객석에서 제 이름을 들은 지가 언제인지 모르겠습니다. 너무 고맙습니다. <laughs> 아, 여러분들 어, 코로나 때문에도 있지만은 칠공팔공 무대가 많이 좀 없어진 게 너무 서운한데요. 개인적으로 앞으로는 진짜 많은 어, 우리 추억을 공유할 수 있는 이런 무대들이 생겼으면 좋겠고 어, 자주자주 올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마지막 어, 뭐라고요? 앵콜이라고요? <laughs> 그래요. 여러분들 부산에서 또 여기까지 왔는데 참말로 그냥 보낼 낀겨. 막 앵콜 한 곡 부르고 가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여러분들 바다새 김혜정 기억해 주시고요. 어, 저도 한동안 또 조금의 아픔이 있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어, 제가 유방암 수술을 했었어요. 그래서 지금은 좀 많이 완치가 됐지만 다시 한번 또 날개를 펼치려고 합니다. 어, 인터넷 방송도 열심히 하고 유튜브에 여러분들 마티비 또 많이 검색해 주셔서 들어와 주시고요. 앞으로도 멋진 무대에서 어, 멀리 멀리 날개를 펼칠 수 있는 바다새 김혜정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바다새 김혜정의 솔로 앨범 중에 타이틀 노래 일어나 앵콜곡으로 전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여러분 모두 힘내시고요. 바다새 김혜정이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가지마, 날 떠나가지마. 이렇게 끝낼 수는 없잖아. 내 추억마저도 내 눈물마저도 난 보낼 수 없어. 하지만 내 착각인 거지. 거울 속에 비친 내 모습들은 초라해져버린 어쩔 줄 모르는 바보일 뿐이야. 일어나, 다 일어나. 넘어져 쓰러져도 다시 일어나. 아무리 넘어뜨려도 또 쓰러진대도 난 일어설 거야. 일어나, 다 일어나. 이까지 고통 따위 모두 날려봐. 그 어떤 슬픔이 와도 또 시련이 와도 난 이겨낼 거야. 돌아와, 내게로 돌아와. 다시 또 시작할 수 있잖아. 내 마음마저도 내 꿈들마저도 난 보낼 수 없어. 그래야 또 시작되겠지. 환하게 빛날 멋진 시간들이 태양을 떠올라 내 마음속으로 또 비춰줄 거야. 일어나, 다 일어나. 넘어져 쓰러져도 다시 일어나. 아무리 넘어뜨려도 또 쓰러진대도 난 일어설 거야. 일어나, 다 일어나. 이까지 고통 따위 모두 날려봐. 그 어떤 슬픔이 와도 또 시련이 와도 난 이겨낼 거야. 일어나, 다 일어나. 이까지 고통 따위 모두 날려봐. 그 어떤 슬픔이 와도 또 시련이 와도 난 이겨낼 거야. 일어나. 감사합니다.